자, 오늘은 저희 백패킹을 하기 위해서 구매한 제품들을 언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텐트, <laughs> 디팩, 그리고 에어매트, 그리고 망치랑 뭐 경량화 테이블 있고, 컵이랑 헤드라이트, 물통, 그리고 수저 하나씩 언팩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텐트 치기 전에 망치부터. 가격은 12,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무게가 325g, 그리고 길이가 21.5cm로 한 손에 잡히는 살짝 짧은 길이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뒷면이 이렇게 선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 뭐 물기를 낼 때, 우중 캠핑할 때 물기를 낼 때도 쓸 수 있고, 그리고 뒤에 보면은 고리로 형태로 돼서 팩을 뽑을 때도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걸로 오늘은 텐트를 한번 쳐볼게요. 몽가2의 210T 제품입니다. 이건 밑에 까는 거. 오, 이게 좀 튼튼하게 이렇게 묶여 있어요. 내부 메쉬망. 오, 팩이 이거네? 210T라서 그런가? 아, 이거 옛날 제품이라 싸게 사서 그런가? 아, 좀 다르네.
그런가 보다. <laughs>
인터넷에서 본 거랑 좀 다른데?
순간 멈칫.
폴대.
혼자 할 수 있어?
팩. 이거 먼저 한번 깔아볼게요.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위에가? 지금 위에가 이게 뭔가 이상한데? <laughs>
아니, 괜찮은데?
어딘가가 지금 고정이 안 된 것 같은데?
잘 쳤는데?
잘 쳤다. 아, 힘들어. 아, 이게 좀 처음 친 거라 어설프긴 하지만 이 ventilation 이렇게 해서 위로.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이 끈은 뭐지?
그거 바닥에 고정하는 끈인 것 같아.
그런가?
응, 비 오고 할 때, 응, 빵빵하게.
아, 멀리 해가지고 팩을 하나씩 더 박는 걸 용도로 이렇게.
응.
지금 그럴 필요는 없겠지?
지금은 굳이.
여기도 이 ventilation 있고, 여기도 이렇게 나중에 팩을 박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안에가 딱 지금 사이즈가 저 안에 지금 뭐 매트를 깔진 않았는데 딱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사이즈예요. 보여 잘?
응.
이거 아니 충분한데? 충분해.
어, 조명이.
사이즈 충분해. 두 명이서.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수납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메쉬로 된 수납 주머니 이게 양쪽에 이렇게 있어요. 양쪽에 핸드폰 여기다 뭐 넣어놓거나 미니 선풍기 넣어놔도 될 것 같고, 아까 언팩할 때 메쉬 천 하나가 있었는데 이것도 지금 한번 설치해 볼게요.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안에 메쉬 망이 이렇게 생깁니다.
거기 선풍기 올려놓은.
여기다 이제 선풍기 같은 거 올려놓으면은 시원하겠죠? 여기 위에 선풍기 이렇게 해놓고, 오, 바람이 솔솔 불어오네. 좋다. 들어와봐.
오, 매트만 있으면 딱이다, 그지?
좋지? 매트만 이제 깔면 딱이다. 이거 딱 괜찮은데, 이거 view? 봐봐.
응.
다음은 미스터리 월의 에코 디팩 언팩 해보겠습니다. 이 D자 모양으로 생겨서 디팩이라고 하고요. 보온, 보냉 효과와 그리고 물품을 좀 단단하게 백팩 안에서 보호할 수 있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 안에 보시면은 이런 재질로 되어 있어서 보온, 보냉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방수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젖은 물건을 안에 넣어서 보관하는 용도로도 쓰이고, 비가 왔을 때 내부에 있는 물건이 젖지 않도록 사용됩니다. 미스테리 월사의 디팩에는 4가지가 있는데요. Packable 디팩, 에코 스키니 디팩, 에코 디팩, 디팩 2.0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종류별로 방수, 보온, 보냉, 그리고 내구성이 다르고 가격과 무게가 다 다릅니다. 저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에코 디팩을 구매했습니다. 여기 안에 간단한 거 뭐 수납할 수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백팩 안에 넣었을 때 형태가 보존됐습니다. 이렇게 힘이 눌려도 좀 어느 정도 내구성을 가지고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미스터리 월사의 에코 디팩, 니크론사의 H35 2구짜리 헤드랜턴입니다. 설명서, 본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머리띠. 머리띠 짱짱한데 이 디자인이 좀 약간 촌스럽네. 여기 스페어 용도로 하나 더 있어요. 충전 케이블까지. 사람들이 크레모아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첫 번째로 최대 밝기가 크레모아는 600루멘인데 이 제품은 1600루멘까지 최대 밝기가 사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배터리가 일체형이 아니라 교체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게 이온 배터리로 돼 있고 이렇게겠죠? 한번 껴볼게요. 돌려서 껴주고, 돌려서 껴주고, 각도 조절. 헤드랜턴한테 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위에 뭐 걸 수 있게 이렇게 고리 형태로 돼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USB Type-C로 충전이 가능해요. 여기 충전 케이블까지 같이 들어있고, 요 별도의 다른 그 이온 배터리 충전기 없이 이 상태에서 이 제품이 배터리가 껴있는 상태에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한번 이 케이블을 꽂아보고, Type-C 케이블. 네. 여기 이쪽 위에 고리에 이 머리끈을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여기 고리 모양에 맞게. 그럼 이렇게 머리에 낄 수가 있고, 한번 머리에 껴볼게요. 이렇게. 각도 조절은 이렇게 위아래로 각도 조절이 되고, 제품을 여기 위에 버튼으로 눌러서 바로 쉽게 켜고 끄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주간이기 때문에 야간에 한번 켜는 걸 보여드릴게요. 직접 방 안에서 불을 끄고 보여드릴 텐데, 이 오른쪽 버튼이 직진광, 그리고 왼쪽 버튼 이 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확산광이에요.
오른쪽이 직진광이라서 그런지 약간 돋보기 형태로 렌즈가 볼록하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방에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직진광 먼저 보여드릴게요. 직진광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이렇게 여러 번 깜빡인 상태로 불이 다시 꺼지게 되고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불이 들어옵니다. 이 직진광 오른쪽 버튼을 한번 짧게 누를 때마다 밝기가 달라져요. 지금 가장 밝은 상태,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이렇게 네 번째까지 네 단계가 있고, 이걸 다시 길게 누르면 불이 꺼지고 다시 길게 누르면 마지막 밝기 상태로 불이 켜지게 됩니다. 이번엔 확산광을 한번 켜볼게요. 확산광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적색 등이 들어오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적색 등이 점멸하는 상태로 계속 깜빡이게 됩니다. 만약에 자전거 같은 거 타시는 분들은 후미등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짧게 누르면 적색 등이 꺼지고, 다시 확산광 버튼을 길게 누르면 지금 가장 밝은 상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그 다음 똑같이 확산광도 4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이것도 역시 길게 누르게 되면 불이 꺼지고 다시 켜게 되면 그 전 마지막 불이 켜진 밝기 상태로 그대로 켜지게 됩니다. 이 확산광과 직진광을 동시에 켤 수도 있어요. 지금은 확산광만 켜진 상태인데 직진광도 한번 켜볼게요. 직진광도 켜게 되면 이렇게 직진과 확산광 두 개를 모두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니크론 헤드랜턴의 밝기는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하이드라팩 Stash 1리터 물병입니다. 이 제품은 물을 다 마시고 압축이 용이해서 구매를 했고 BPA free 제품으로 뜨거운 물까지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피가 팽창이 돼요. 이 안에 이제 물을 1리터까지 담을 수가 있습니다. 압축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이 안에 결착하는 홈이 있는데 눌러서 이렇게 결착을 할 수 있고, 뚜껑도 닫아서 쉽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여기 얘를 어떻게 빼냐? 이거 잘라야 되네. 여기 손잡이도 달려있고, 여기 지금 안에 공기가 또 이제 차 있으니까 이렇게 이게 압축도 테스트가 다 됐다고 하니까 엄청 크게 압박이 가해져도 물이 새거나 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정가가 27,000원 정도인데 저희는 이제 인터넷 최저가로 21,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압축했을 때 부피를 최소화해서 소지가 가능하고 무게가 100g입니다. 날진 물병 500ml 짜리입니다. 조금 전 보여드렸던 하이드라팩은 1리터, 그리고 이 날진 물병은 500ml인데요. 이거는 상시로 가방 측면에 매달아서 등산 혹은 하산 시에 목이 마를 때 사용할 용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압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경량화를 하려고 이렇게 두 개의 조합으로 구매를 했고, 이 하이드라팩에 1리터의 물을 담아 놓은 상태에서 날진 물병에 500ml의 물을 다 마시게 되면 날진 물병에 물을 담아서 사용할 용도로 이 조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날진 물병 가격은 9,000원 정도의 최저가 구매를 했고요. BPA free 제품이고, 이거 뜯으니까 색깔이 더 이렇게 영롱해졌어. 이뻐. 이 날진 물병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한 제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그리고 원하시는 용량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상 이쁘죠? 머그컵 그리고 수저 포크 세트입니다. 이 수저 포크는 씨투써밋 수저 포크로 무게 12g의 BPA free 제품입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가격은 1,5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수저 포크, 젓가락 이런 거를 티타늄 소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더 가벼워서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이거 스티커들이 있는데 스티커를 한번 떼어볼게요. 떨어지게끔. 그리고 다음은 snowline 컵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메쉬 소재의 그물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접혀서 보관할 때도 굉장히 부피를 줄여서 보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00ml 컵으로 무게는 55g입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커피나 음료, 술 이런 거 담아 마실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경량 백패킹 테이블입니다. 이 제품은 슬로우 아웃도어사의 솔로 테이블입니다. 가격 8,500원으로 구매했고요. 굉장히 다른 테이블보다 무게도 가볍고 가격도 저렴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무게가 64g이고요. 한번 펼쳐볼게요. 이렇게 끈도 달려있어요. 이거는 그냥 디자인인 것 같고, 오, 이게 튼튼해. 오, 여기가 스냅 단추를 이용해서 이렇게 접혀져 있고, 스냅 단추를 이용해서 연결을 하면 오, 사이즈는 펼쳤을 때 가로 31cm, 세로 20cm, 높이는 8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물건도 올려놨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스냅 단추를 이용해서 연장을 해서 2개, 3개, 4개, 여러 개를 연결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즈 하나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2개까지 구매해서 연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2개를 구매할까 하다가 일단 한번 사용해보고 필요시에 연장을 하려고 하나만 구매했습니다. 이 소재가 폴리프로필렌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벼운데요. 끓는 물이 담긴 냄비 정도는 올릴 수 있는데 장시간 뜨겁게 불에 달궈진 불판이나 냄비 같은 걸 올리면 손상될 수 있으니 사용 시 조심하세요. 저희는 이제 비화기식으로 백패킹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C2서밋의 자충 매트입니다. 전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미라 형태로 구매를 했고, 이건 R-value, 냉기를 보호할 수 있는 정도가 R-value가 4.2, 그리고 두께가 3.8cm입니다. 이 제품은 에어펌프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와서 에어펌프 제품이 왔을 때 실제로 깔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1탄 제품 소개 및 언팩은 여기까지 종료를 하고, 다음 2탄에 침낭, 에어매트, 에어펌프, 침낭용 베개 소개를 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